기독교스럽지 못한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에 관해서 우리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기독교스럽지 못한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 네, 우리 함께 보시면 우리 말, 말씀부터 한번 보면, 우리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내 목장의 양떼를 죽이고 흩어버린 목자들아, 너희는 저주를 받아라. 나 주의 말이다. 네, 내 목장의 양떼를 죽이고 흩어버린 목자들아, 너희는 저주를 받아라. 나 주의 말이다. 참 무서운 말씀이죠. 이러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크리스천이라고 칭하며 교회를 어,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 기독교인스럽지 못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아무리 좋게 보려고 해도 인간성이 <laughs> 의심이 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아무리 봐도 저 인간은 인간이, 인간성이 뭐 크리스천이라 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은데, 그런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도 이제 그런 질문이기도 하고, 또 되게 어, 대단한 질문을 했어요. 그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켜야 할까? 야, 대단한 질문입니다. 아주, 아주 좋은 질문이고 아주 희망찬 질문이죠. 어, 네, 이런 분들 잘 변하기 쉽지 않은데 이기도 하지만 어, 그 어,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는 것 같냐면, 어, 제가 일반적 그냥 이 질문만 받았으면 이렇게 대답했을 거예요. 이런 방향으로. 이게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생각이거든요. 어떤 방향이냐면, 아, 이 방향이 맞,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떤 거냐면, 일반적으로 교회는 죄인들이 모인 곳이다. 네, 여기는 좀 교회 context가 아니지만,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그러한 분을 보면 교회는 죄인들이 모인 곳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래? 라고 말하는 게 어, 맞는 말인데요. 그쵸? 그 스탠다드를 가지고 있는 거는 맞는 건데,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다 완벽하지 않죠. 죄 안 지는 거 아니죠. 그나마 제가 그 경, 그런 경우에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 그나마 교회 다녀서 저 정도인 거예요. <laughs> 이렇게 대답하거든요. 아, 그, 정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근데 그러니까 교회 다닌다고 해서 사람이 다 완벽하지는 않다. 그거를 완벽하기를 바라면 그게 조금, 네, 나도 완벽하지 않으면서 사실. 근데 뭐 그 잘못이 잘못이 아니라는 건 아니고요. 네, 그래서 좀 그런 방향으로 교인, 교회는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고 우리는 모두 변화되는, 성화되는, 깨끗해지는, 착해지는 과정 중에 있다. 그거 맞는 말이죠. 그리고 어, 또 어떤 식으로 대답을 주로 제가 해왔냐면, 어, 사랑이 사랑, 사랑하는 게 결국 사람을 바꾸더라.
네, 지적질한다고 사람 안 바뀌더라. 그런 식으로 대답을 했을 텐데요. 그런데 오늘은 좀 다르게 대답을 할 겁니다. 이 대답도 성경적이에요. 제가 앞에서 말한 것도 성경적인데 대, 왜 이렇게 대답을 다른 대답을 할 거냐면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번 주가 저희 예레미야서 읽고 있는데요. 어, 예레미야에서 좀 비슷한 케이스가 나옵니다. 뭐냐면 거짓 선지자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짓 크리스천들, 거짓 선지자들. 네, 거짓 크리스천까지 말하면 조금 과한가요? 근데 과하지 않을 수 있어요. 선지자들이야말로 자기가 진짜 하나님 잘 믿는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다른 종류의 좀 대답입니다. 먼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을 저희가 읽었는데 예레미야 이십삼 장에는 정말 유명한 구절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는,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너희를 향한 목자가 오실 것이라는 예언도 나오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인한 뒤에 오실 우리를 구원할 분이 올 거라는 것을 인한 희망찬 메시지들이 많이 나오죠. 그런데 그 전체 맥락을 보면 이거는 꾸짖는, 꾸짖는 그러한 어, 장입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을 엄청 싫어하신다라는 내용이 많이 나와요. 우리 같이 한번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어, 읽어보겠습니다. 내 목장의 양떼를 죽이고 흩어버린 목자들아, 너희는 저주를 받아라. 나 주의 말이다. 그래서 네, 되게 무서운 말씀이죠. 내 목장의 양떼를 죽이고 흩어버린 목자들아, 그 목자들한테, 잘못하고 있는 목자들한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저주를 받아라. <laughs> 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주를 받아라. 네, 나 주의 말이다. 이들을 어떻게 혼내시나? 혼내는 방법은 새로운 그리고 제대로 된 목자를 일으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너네 목자 아니야. 제대로 된 목자 일으켜줄게 하면서 일으키는 건데요. 그게 삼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친히 내 양떼 가운데서 남은 양들을 모으겠다. 내가 쫓아냈던 모든 나라에서 모아서 다시 그들이 살던 목장으로 데려오겠다. 그러면 그들이 번성하여 수가 많아질 것이다. 그래서 목자들을 모으겠고, 제대로 된 목자들을, 그리고 새로운 목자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통하여서 다시 이스라엘 민족이 살아나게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떨 일이 없으며 잃어버리는 사람이 없게 하겠다. 어떻게? 제대로 된 목자 한 사람을 세움으로 인해서.
그 자가 누구인가? 그러니까 되게 유명한 이제 구절인데요. 이게 오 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가 하나 돋아나게 할 그날이 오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는 왕이 되어 슬기롭게 통치하면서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아멘. 그래서 새로운 왕, 새로운 메시아. 근데 그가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이다. 예수님 이야기죠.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그 뭐 소경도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렇게 고백하기도 하고, 예수님이 그 예언된 메시아인데요. 그거에 관한 하나 어 좀 신약에 나오는 그림을 생각을 해보면 그겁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그때 이제 제자 세 명만 데리고 올라갔죠. 근데 거기에서 이렇게 아름답게 하얗게 새하얗게 영광스럽게 변화되셨을 때 그때 누가 옆에 있었나요? 모세하고 엘리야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세, 예수님, 엘리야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되게 신기하죠. 그 사람들이 딱 보고 아, 이건 모세다. 모세 얼굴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모세인 줄 알았어요. 엘리야 얼굴 본 적도 없는데 뭐 초상화가 있는 것도 아닌데 엘리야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안 거죠. 저기는 모세고 저기는 엘리야고. 그런데 어, 모세는 이제 제사장 역할, 저 우리 삼중직 이야기하면 제사장, 왕, 선지자 하면 모세는 제사장이고, 그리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고, 왕은 왕 대표는 다윗이잖아요. 이 구약 역사에서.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모세, 다윗, 엘리야 그리고 예수님 이렇게 네 명이 나타난 게 아니고 셋이 나타나고 예수님이 더해진 게 아니고 예수님이 다윗 피규어로 그때 서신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거는 다윗 피규어다. 다윗을 예표하는 거, 다윗으로 본인을 present하는 거다로 보인 겁니다. 그래서 변화산이야말로 가장 예수님이 그 예언된 다윗, 새로운 다윗, 다윗, 다윗의 가지, 의로운 가지, 그 예언을 성취하는 분이라는 것을, 네, 변화, 뭐 여러 가지가 많지만 변화산이야말로 가장 그거를 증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에 관한 내용, 예수님에 관한 예언, 예수님이 하실 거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런 장면인데요. 그 아주 중요한 장면인데요. 근데 이 이십삼 장은 전체적으로 보면 거짓 선지자에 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있기 때문에 의로운 선지자가 왔다는 거죠. 그게 올 거라는 거죠. 그러면 거짓 선지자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데, 거짓 선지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정말 마음 아파하시고 정말로 이걸 바꾸고 싶어 하십니다.
어, 우리 십일 절 우리 함께 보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예언자도 썩었고 제사장도 썩었다. 심지어 나는 그들이 나의 성전 안에서도 악행을 저지른 것을 보았다. 나 주의 말이다. 예언자도 썩었고 제사장도 썩었고 그리고 성전 안에서도 몹쓸 짓을 하더라. 이 얼마나 가슴 아픈 말이에요. 정말 너무나 가슴 아픈 말이죠. 네. 근데 이러한 표현이 오늘날도 비슷하죠, 사실. 오늘날도 뭐, 뭐 제사장, 예언자라고 칭하지는 않지만 교회 지도자들이 그러한 어, 실수나 아니면은 잘못들이 이렇게 다 드러나는 세상이니까. 그러면 어, 어떤 자들이 거짓 예언자들인가? 어떤 자들이 거짓 예언자들인가? 그게 중요하잖아요. 오늘날에도 그 분별을 하는 게 중요하겠고, 질문하신 분들에 대해서도 제가 지금 어떤 대답을 하고 있는 거냐면, 그분들 크리스천 맞나요? 라는 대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가 과연 크리스천이 맞을까? 라는 질문부터 하는 겁니다. 아니, 거짓 예언자도 있는데 거짓 크리스천이 왜 없겠어요? 본인이 혼자 착각하는, 나는 크리스천이라 생각하는데 크리스천이 아닌 사람들이 왜 없겠어요? 여기들도 자기들은 진실된 예언자라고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했겠죠. 아니, 본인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 안 했을 겁니다. 거짓말하고 있는 걸 알았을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은 속임을 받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분들도 그럴 수 있어요. 겉으로는 내가 크리스천이라고 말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지만 스스로를 속이고 있을 수도 있죠. 그러면 어떤 건가? 그러면 그걸 분별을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거짓 예언자 혹은 거짓 크리스천인가? 그 내용이 뭐냐면, 물론 우리가 그 예레미야 시대에 대한 독특한 상황을 고려할 필요도 있지만, 근데 또 예레미야 시대와 오늘날의 시대가 그렇게 달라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 면에서 이거를 그대로 적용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뭐냐면, 네, 뜸을 들이는 이유는 더 기대감을 갖게 하기 위해서. 뭐냐면 이겁니다. 만사형통. 만사형통. 그들은 뭐라고 그랬냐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전하는다기보다 그냥 다 잘 될 거다, 그 이야기를 했어요. 다 잘 될 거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서 말하고 싶은 걸 말한 거죠. 하나님께 받은 말을 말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말하고 싶은 말을 한 거죠. 네, 만사형통. 우리 한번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나 주의 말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도 말하기를 만사가 형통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이다 한다. 제 고집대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도 너희에게는 어떠한 재앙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사는 사람들한테도 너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사람들한테도 너 괜찮아. 어떠한 재앙도 없을 거야. 라고 말했다는 거죠. 왜? 사람들은 그런 말 듣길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듣고 싶은 말을 하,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라기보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왜요? 그래야 자기가 인기 있으니까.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해야 자기를 찾을 테니까. 하나님은 공의를 바로 잡으시는 분인데, 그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도 맞는데요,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네, 하나님은 그 기준이 높으세요. 하나님이니까. 그리고 우리를 거기에 만들어, 거기에 맞게 만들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라고 말한다면, 특히 하나님의 말을 멸시하는데, 너 예배 안 드려도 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너 아니면 성경 안 읽어도 돼, 뭐 이런 식으로. 네, 뭐 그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은 이렇게 써놨는데 아니야, 너 맘대로 해석해도 돼, 뭐 이런 식으로. 그거는 정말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셨는데 마치 내 판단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맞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던가, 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데 그것도 괜찮다고 하면, 그러니까 만사형통, 만사형통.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거짓 예언자의 어, 특징은 허황된 꿈. 전 그렇게 했는데요. 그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꿈을 심어주는 것 같은데 헛된 꿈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꿈에서 봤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제 사실 그게 아닌 거죠. 자기 말을 하는 건데 괜히 그거에 대한 권위를 내가 꿈에서 봤다, 하나님이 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네. 그러면서 허황된 꿈을 심어주고 나도 그 허황된 꿈을 가지고 살아가고 그런, 그러한 것들. 그게 이제 거짓 예언자들의 특징인데요. 우리 이십칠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조상의 바알을 섬기며 내 이름을 잊었듯이 서로 꿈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내 백성이 내 이름을 잊어버리도록 계략을 꾸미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보다 꿈 이야기를 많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질문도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꿈으로 말씀하시나? 저는 yes라고 대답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 yes는 어떤 yes냐면 아주 특수한 <laughs> 경우에, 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그 사람은 죽어도 <laughs> 뭐 죽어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진짜 거의 죽어도 성경을 안 읽어. 그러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경 읽어라 라고 말씀하실 수는 있겠죠. 항상 꿈을 통해서 말씀하시지는 당연히 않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실 말씀을 성경에 이미 써놨는데, 왜 그 누구도 검증할 수 없는 꿈으로 말씀하시겠어요? 성경이 없는 그런 선교지에서 꿈으로 말씀하시는 것, 그 간증을 제가 종종 듣습니다. 근데 그거는 성경이 없는 선교지죠. 그래서 근데 막 이렇게 꿈 꿔놓고, 아, 이건 정말 생생한 꿈이야. 본인도 이건가 저건가 헷갈리면서 막 그거 가지고 막 이렇게 하나님이 이랬대 저랬대. 아주 위험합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하신 분이시고 말씀으로 소통하기로 하신 분이시고 그런 분이신데, 이렇게 꿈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죠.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거죠. 네. 하나님도 이걸 원할 거야. 하나님도 이걸 바라실 거야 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내 욕심을 부리는데 도와주는 분, 그 정도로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거짓 선지자들의 어, 모습이었고, 질문에서 나온 거짓 크리스천도 아마 비슷할 겁니다. 아마 비슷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딱 봐도 저 사람은 크리스천이 아니게 행동하는데 말로는 크리스천이래. 그러면 이제 내가 교회에 다니는 거를 아니면 내가 기독교인인 거를 이렇게 그게 본인한테 유리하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말을 하는 거겠죠. 삶은 그렇게 안 따르면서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한다면. 근데요, 또 이렇게 이렇게만 치부할 수 없어요. 사실은 사람은 다 성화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다 실수하고 그러죠. 그, 그렇게도 하지만 어쨌든 제가 구체적인 상황을 모르는 앞에서 이 말씀의 context에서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말씀이 되게 엄청난 말씀을 하세요. 참 이런 말을 할까 할 정도로 농담이 아닌데, 하나님은 당연히 농담하시는 분이 아닌데, 야, 참 유머러스 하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짓 예언자들에게 이제 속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 예레미야가 전한 거예요. 아니다. 그, 그 말이 아니고 하나님은 너희가 지금 회개하기를 원하신다. 너희가 삶을 고치기를 원하신다. 헌신하기를 원하신다. 마음을 다하기를 원하신다. 죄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신다. 그렇게 전했거든요. 그러면 반응이 어떤 반응이 오냐면 이런 반응이 옵니다. 아, 부담스러워. <laughs> 네. 예레미야한테도 그런 거야. 아, 부담스러워. 아, 왜 나한테 이렇게 요구하세요? 부담스럽게. 순종하라고, 삶을 바꾸라고 그러면 아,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부담스럽다라고 하는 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삼십삼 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이 백성 가운데 어느 한 사람이나 예언자나 제사장이 너에게 와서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 있느냐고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여라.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였느냐? 나 주가 말한다. 너희가 바로 나에게 부담이 된다. 그래서 내가 이제 너희를 버리겠다 말했다고 하여라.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 아니 목사님, 아니 예언자님, 오늘도 나한테 부담스러운 주님의 말씀을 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 네가 부담스럽다, 네가 이렇게 대답한다는 겁니다. 이게 농담이 아닌데 뭐 되게 유머러스하긴 하죠. 근데 사실은 되게 슬픈 이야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하신다고 한다면 그게 부담스러운 일인가요? 영광스러운 일인가요? 뭐 둘 다인가요? 뭐 둘 다일 수도 있지만 어, 이 부담을 안 주려는 거짓 선지자들의 마음은 그거죠. 네, 그래야 자기가 인기 있으니까. 그래야 자기가 먹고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왜곡해서라도 사람들이 나를 찾게 하는 거죠. 그게 분탕질이고 그게 이간질이고 그게 거짓 선지자들이고 그래서 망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을 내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확증 편향 그렇게 말하죠. 그러면 그래서 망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우리 삼십육 절 말씀도 우리 함께 보면 어, 함께 읽겠습니다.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는 표현을 너희가 다시는 써서는 안 된다. 누구든지 그런 말을 쓰는 사람에게는 그 말이 그에게 정말 부담이 될 것이라고 하여라. 그렇게 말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만군의 주 말씀을 왜곡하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하여라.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 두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네, 하나님의 한마디를 하셨으면 아, 이게 무슨 말씀일까 하고 곰곰이 생각하고 그걸 따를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든 나한테 유리하게 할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람이 어떻게 변할까를 질문했잖아요. 사람이 사람이 어떻게 변할까? 아, 변하는 거 쉽지 않은데요. 그러나 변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어떻게 변하냐면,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짓 예언자들에게 속은 사람들에게 뭐를 말씀하죠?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제대로 된 예언자가 있다. 그리고 제대로 된 목자가 있다. 그를 통해서 구원할 거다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말씀이 해결합니다. 말씀이. 말씀으로 바뀌어요, 사람이. 네. 스스로 만든 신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을 만날 때 바뀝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고 싶고 듣고 싶은 것만 그렇게 생각하는 그 신, 스스로 만든 신, 팀 켈러는 counterfeit God 그렇게 표현했는데요. 그렇게 내가 스스로 만든 그 하나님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성경에 나온 하나님을 만나야 사람이 바뀝니다. 근데 만나면 사람이 바뀌어요. 그 이야기가 성경에 수두룩해요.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난 그 이야기가 가득하거든요. 그, 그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만나면 돼요. 만나면은 바뀝니다. 네. 이왕이면 내가 거기에 속하면 너무나 좋죠. 아, 그게 안 되는 일이 아닙니다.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말씀이죠. 말씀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고 싶은데 그것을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사도행전 이십 장 어, 삼십, 아, 제 삼십일 절 안 갖고 왔네요. 어, 삼십일 절에, 아, 삼십일 절이 중요한 건데, 삼십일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므로 여러분은 깨어서 내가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눈물로 훈계했다라고 말을 해요. 훈계했다. 그러니까 훈계는 위로랑 다르잖아요. 물론 훈계 속에 위로가 들어갈 수 있지만 훈계했습니다. 훈계. 가르치고 틀린 것은 고쳐주고 고친 것은 살아갈 수 있도록 훈련시켜주고 습관이 되게끔 훈계를 했습니다. 훈계. 삼 년 동안 밤낮으로 눈물로 훈계했습니다. 사랑으로 훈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랑해야 하나님을 만나고, 근데 맞는 거를 하는 거죠. 맞는, 맞는 거에 대해서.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이 바뀝니다. 훈계할 때, 고쳐줄 때. 그런데 또 그 뒤에 구절이 뭐냐면요. 그러니까 막 교회에서 막 혼내야 돼. 근데 저는 혼내는 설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 왜 그러냐면 균형이 필요한데요. 맞는 것을 말하되 사랑으로 말해야 되는데요. 왜냐면 그 삼십일 절, 훈계하라고 하는 삼십일 절 바로 다음 구절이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과 그의 의로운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튼튼히 세울 수 있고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유업을 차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앞에서는 훈계하는 하는 말씀이라고 삼십일 절은 이야기했는데 뒤에서는 은혜로운 말씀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은혜로운 분이세요. 공의로운 분도 맞는데 자비로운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 두 개가 같이 가지요.
안 그러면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거야말로 거짓 선지자죠. 그렇게만 하면. 그래서 어, 그 말씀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만날 수 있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어, 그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기를 어, 기도합니다. 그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